야, 니 어디서 살다 왔노? 응? 왜 버림받았는데? 응?
혈액 검사하면 돼요? 혈액 검사, 키트 검사.
뭐, 뭐, 범백이라든가 이런 전염성 질환, 뭐 그런 검사도 받고,
그리고 혈액 피 검사는요? 할까요?
피검사가 전염성 질환 검사하는 거 아닙니까?
어, 아니요. 그냥 이제 키트는 변으로 채취해서 하는 거라서 그거 그거는 이제 키트로 따로 할 거고 혈액 피 뽑아서 하는 건 어떻게 할까요?
그 기생충 검사도 하고, 예. 예, 그것도 해주이소.
다 할까요?
예. 음, 일단 뭐, 뭐, 쉼터로 들어와야 되는 애인데, 뭐.
잠깐만요.
음, 이빨도 안 봐주고, 예. 아이고, 아이고. 그냥 맨손으로 꺼내도 될 겁니다, 뭐.
어, 근데 이제 피 뽑을 때는 애들 싫어해가지고.
완전히 뭐, 뭐, 그냥인데, 뭐. 삼수가, 삼숙이, 삼수가, 좀 어떻노? 삼수가, <laughs> 가게 하지 마라, 삼수가. 아, 나 반갑잖아, 내가 오니까. 안 반가워? 아이, 삼수가 왜 그래? 반가울 텐데. 내가 오면 반가울 텐데, 삼숙이. 아, 또 삼숙이 너무하네, 진짜. 서운하다. 진짜 삼숙이 서운하네. 에이. 진짜 니 서운하다. 구조냥이는 이제 자기 집에 갔는 모양이네요.
네?
구조냥이가 하나 있더만은.
아, 얘 이름, 이 얘예요. 이름이 생겨가지고.
이름이 생겨, 아, 엄지라고 바꿨어요.
네, 보호자님이 만들어줬어요.
아, 보호자님 계세요.
네.
이빨, 뭐.
잘려있노? 아, 거기.
잘린 게 있고 안 잘린 게 있고 뭐. 이빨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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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톱도 보니까 깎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.
응.
이 심양이 집에서 키우는, 키, 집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 이 뭐 집에서 탈출한 건지, 버림받은 건지 뭐 알 수가 있나.
좀만, 좀만. 응, 잘려있어. 잘려있어. 이빨.
음.
다 했다. 반대로.
누가 저래 울어대노?
음, 싫어, 싫어, 싫어. 응, 그냥 빼면 돼, 먼저.
이렇게.
응.
일단은 뭐 저 전염성 질환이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바로 데려가지는 못하고 뭐 일정 기간 입원은 해야 되니까
여기 그럼 두고 가시는 거예요?
바로, 바로 데려가면 그, 그 전염성 질환이라도 발현되면은
결과는 바로 나오긴 하는데. 키트 검사 바로.
결과 한 어느 정도 기다리면 돼요.
혈액 검사는 이십 분 안에 바로 나오고 키트 검사는 바로 금방 자리에서 나와요.
음, 범백하고 각, 각종 전염성 질환하고. 아휴, 참 자꾸 식구는 자꾸 늘어나고 참 미치겠네.
이름이?
아직 없어요. 그냥 그냥, 어, 그냥 두,
개냥이?
그냥 그냥 겨냥이라고.
그냥 그냥 두세요. 제가 할게요. 그거 돌려 이거 키트부터 하게. 저 올려놓.
음.
범백. 없어요?
삼수가 니 너무한데. 어? 삼숙이 니 너무해. 어? 삼숙아 니 너무 심한 거 아이가? 어?
건더기 거기 없어요.
아, 길에서는 내한테 그렇게 겨냥이 짓을 해놔놓고 이 봐라 이 봐라. 삼숙아 왜 그러는데 삼숙이? 응? 너무한데 삼숙이 좀 심하네.
음, 네, 네, 네.
이제 좋은데 입양 가야지. 응? 이름이 엄지가 됐어. 네 이름이 엄지야 이제.
음, 최주인 찾아주세요.
내 데리고 있는 애도 입양을 못 가고 있는데 지금 달콩이도 입양 못 가고 있는데 세주인을 어떻게 찾아요? 달콩이도 입양 못 가고 있는데.
달콩이 잘했어요.
예.
음, 그래, 괜찮아. 음, 괜찮아. 아이고, 참, 음, 새끼가. 새끼 고양이라 입양 못 갔는데 네가 입양 가겠나? 아, 참. 이 새끼야, 아, 니 어쩌다 또 내 인대로 와가지고, 응? 어쩌다가 또 나한테로 온 거야, 이놈아. 어? 삼수가, 삼수가, 아, 삼숙이, 니 나한테 이제, 나한테 이러면 서운하다, 진짜. 또 하긴 해야지, 또. 삼수가, 니하고 내하고 그런 사이가 아니잖아. 응? 너무한데, 진짜, 삼숙이. 삼숙이가 너무해. 좀 심한데.